Let's go.
인간보다 우월하다.
인베 올 수는 있겠다, 저 조합이면.
내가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알면 놀랄걸.
소환사의 협곡에
<clears throat> 일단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top에다 와드 해주는 거야.
하.
될 거야. 잠시 괴로워하게 내버려 둘까?
자, 내가 프릭에게서 배웠듯이 잘 보고 배우라고.
미니언 생성 10초.
오, 나이스! 와우! 피들 저기 좋은 거지?
널 처음 만났을 때는 난 그저 봇에 불과했지만 이제 난 슈퍼봇이라고. 정말 기분 날 만들었을 것 같은 기분이야.
잠시 괴로워하게 내버려 둘까?
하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잠시 괴로워하게 내버려 둘까?
밀어붙여서 내가 얼마나 대담한지 보여주겠. 예감이 안 좋은데. 나 완전 짱이야.
초스피드 정글. 완전 초스피드다. 피들 덕분에 더 초스피드. 둘 다 템이 똑같아.
이제 내 분노를 느끼게 될 것이다.
와드만 할게, 여기.
내가
빼빼빼빼. 리신 있어. 야, 야!
좀 말해. 이건
개바야. 가, 가, 가. 우리가 점화가 있어.
이럴 때 카정을 가.
모든 것이 계획대로 돼가는군.
내가 또 가야 돼. 기다려.
난 신속하게 생각하고 행동해.
리신 아마 여기 있을 거야.
어, 알았어. 에이바.
누누봇의 챔피언 집중 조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리신.
알았어.
저거 잡을 수 있어, 니가.
알아, 알아.
지금 나 가지고 노는 거지.
어씨, 받았지? 나이스.
파워다이, 파워다이프자.
나이스. 아! 잘했다.
누누봇의 챔피언 집중 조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나의 우월한 플레이 스타일을 잘 봐두라고.
와드 좀 뺏어갔다.
영향. 예감이 안 좋은데.
2kill 먹으니까 템이 많네. 아, 돈이 많아.
맛있다.
오케이.
이제부터 넌 내 차단 목록에 올라간다.
34까지.
밀어붙여서 내가 얼마나
도발 오면 말해. 도발 오면 바로 긁어.
5초, 5초.
말해라. 이건 건설적인 비판이다.
그렇지. 도발로 빠질 거고. 나 그냥 템 좀 맞추고 올게. 내가 여기 있으면 좀 애가 압박받을 거야.
여긴 누누 봇
플래시 많이 빠졌네, 지금. 또 와드 내려놨으니까. 다음에 직선갱 간다? <clears throat> 아니다, 레벨 6을 찍고 가야겠다. 죽었다, 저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.
아, 나이스. Go, 나 본 거 같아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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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내 궁극으로 그들을 다 끝장내버리겠다.
Slow 걸림.
아니면 말든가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완전 짱이야.
적을
난 신속하게 생각하고 행동에 옮겨야 한다.
아. 나이스! 좋았다.
어, 또 온다.
내 자천이
당했습니다.
아, 뭐야, 씨발. 쟤 왜 텔포가 있어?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완전 이겼네. 나 없이도 이겼네.
무슨 인간보다 나의 우월한 플레이 스타일을 잘 봐두라고. 저기 행불이면 좀 말해라. 이건 건설직이. 나 완전 짱이야. 예감이 안 좋은데.
아.
이렇게.
내가? 여긴 누누 봇 오버. 누누.
간다?
지금
쉔 끊었어.
저기 흉부리면 좀 말해라. 이건 건설적인 비판이다.
느낌이 안 좋아.
내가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알면 놀랄걸? 맛있다.
맛있다. 냠냠냠. 유진탑?
탁월한 내 작전에 휘말린 감승이 어때?
아, <clears throat> 어우. 아, 내 눈! 내 눈!
나 완전 짱이야.
응.
그거.
난 평소부터
안녕! 안녕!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갔다.
밀어붙여서 내가 얼마나 대담한지 보여주겠다.
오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지금 나 가지고 노는 거지.
쉔 공 쓰면 서로 끊는데?
아, 그래? 원래 그래?
예감이 안 좋은데.
저 위험한데?
내 무기로 그들을 다 퇴짜내버리겠다.
오, 잡았어. 에.
이제부터 넌 내 차단 목록에 올라간다.
어, 잘못 썼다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긴 누누 봇 오버. 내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제 내 분배를 이게 될 것이다.
나 가는 중? 아우! 야우!
대단한지 보여주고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도 이 블루를 참 좋아하는데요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는 bottom이 nice.
파월다, 파월다, 자.
Nice. 와, 트리 좋네. <clears throat>
하다. 여긴 누누 봇 오버.
좀 이따 할게. 나 궁 28초. 나 궁 20초.
누누봇의 챔피언 집중 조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3초. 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내 초고수 전략으로 승리할 것이다.
적 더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죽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나름 짧게.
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오,
내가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알면 되는 걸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.
You wanna fight?
어휴.
어딨어, 어딨어.
아무도 못 갔겠지?
여기 있다. 야오!
난 신속하게 생각하고 행동에 옮겨야 한다.
아! 괜찮아, 괜찮아. 나 제 플래시 쓸 걸 예상 못했어.
내가?
넌 그냥 갈 길 가. 내가 나 알아서 먹을게.
예감이 안 좋은데.
아, 아. 뭐야, 얘? 병신.
지금 나 가지고 노는 거지.
내 세상이야, 여기. 내 정글입니다, 여기.
양.
아래.
저기 좀 말해두고 건설적인 비판.
CS를 너무 못 먹어. 아,
나 완전 짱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합쳐서 내가 얼마나 대담한지.
아이, 아깝다.
내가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알고 놀랄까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어떡해.
감, 감, 감.
안 돼, 주고 싶은데.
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난 신속하게 생각하고 행동에 옮겨야 한다.
예, 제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
나 마나 없는데 그냥 패시브로 계속 채우고 있어.
옷은 인간보다 우월하다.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쉽죠?
더블 킬.
응.
지금 나 가지고 노는 거지.
<clears throat>
예감이 안 좋은데.
아.
여긴 누누 봇 오버. 그만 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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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. 왔어, 왔어, 왔어.
적이 흉부르면 좀 말해줘.
힘 빠지고.
이건 건설적인 비판이야.
더블 킬.
저기.
예감이 안 좋은데.
밀자.
탁월한 내 작전에 휘말린 감상이 어때?
탑을 파괴했습니다.
것이다. 여긴
누누 본 오버. 아, 너무 무서워.
파괴했습니다.
응? 아프다, 아프다. 여기 낚시! 는, 낚시들이 못하네.
난 신속하게 생각하고 행동을 옮겨야 한다.
갑시다. 안녕. 날차, 빨리! 그렇지.
전장의 지배자.
에헤.
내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 나 가지고 노는 거지.
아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 완전 짱이야.
재밌다. 재밌다, 롤. 이 누누만 하면은 계속 이겨.